다음은 이제 저희가 이제 두 세션이 남았는데요. <clears throat> 첫 번째는 정말 굉장히 특이하신 분입니다. 저희 유저 그룹의 유일한 홍일점이기도 하지만 건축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근데 다이나모를 굉장히 잘 쓰시거든요. 그리고 저 뒤에 전시되어 있는 프린팅이 그분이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갖고 온 겁니다. 근데 손으로 건드리면 안 된대요. 본인의 시그널이 있을 때까지는 손으로 건들면 안 된다고 하시니까 좀 봐주시고, 그러면 저희 다이나모 평상계 대모 린킴님을 모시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실 줄 몰랐어요. 그냥 간단하게 이제 비어 파티하고 놀다 가려고 했는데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좀 수다를 떨고 가게 생겼네요. 제 세션은 그냥 가볍게 눈으로 즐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말씀해주신 것처럼 뒤에는 제가 뽑아온 출력물들이거든요. 요새 3D 프린팅을 좀 하고 있어서 그거에 관한 3D 프린팅과 다이나모를 같이 쓰는 그런 발표를 하게 될 것 같아요. 말씀해 주신 대로 뒤에 물건들은 눈으로만 건드려 주세요. <laughs> 이따가 제가 만질 기회를 드릴 거니까요. 좀 이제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아침 식사하셨어요? 아침 드세요? 저는 아침에 출근하기 전에 계란 하나를 먹고, 그리고 출근해서 계란 또 두 알을 먹어요. 그리고 퇴근 전에 배가 고프면 한 4시 정도 되면 또 계란을 두 개를 까먹거든요. 그러면 하루에 4알을 가지고 다녀요. 그러다 보면은 이 4알을 이제 여자들 가방은 조금 짐이 많잖아요. 그래서 <laughs> 비닐에다가 대강 넣어갖고 다니면 이렇게 막 터지고 막 그러거든요. 이 정도는 뭐 깨지지 않은 정도면 양반이죠. 근데 이제 곧 여름이 다가오면은 이렇게 깨진 상태로 오후까지 꺼지겠죠? 뭐 좋은 생각 있으세요? 이게 뭐 부피 큰 통에다가 넣고 다니기도 귀찮고 그래가지고 고민 중인데, 어쨌든 간에 발표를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코리아 다이나모 유저그룹의 운영진 김희란이라고 합니다. 저에 대해 궁금하시면 간단히 소개를 해드리긴 할 거지만 저에 대해 궁금하시면 여기 있는 이 SNS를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유튜브 좀 요새는 중점적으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어서 아직 1000명은 안 됐지만 오늘 되면 1000명을 찍을 수 있을까요? <laughs> 기대를 해볼게요. 자, 저는 오토데스크 퓨전 360과 다이나모로 Expert Elite 활동을 하고 있고요. Expert Elite가 뭐냐면요, 오토데스크사가 인정하는 프로그램 전문가예요.
와 해주셔야죠. 전 수다 떨러 나와서 여러분들도 같이 수다 떠는 그런 기분으로 <laughs> 같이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타이틀만 들으면 뭔가 대단한 프로젝트를 해야 될 것 같잖아요. 그죠? 아닌가요? <laughs> 근데 정작 저는 그저 다이나모를 취미로만 사용을 합니다. 특이하죠? 하지만 찐으로 사용을 하다 보니까 할 거는 다 해요. 자, 이렇게 다이나모 패키지도 개발을 했고요. 가끔은 발표나 강의도 이렇게 하고 교육이나 프로젝트도 하기도 합니다. 3주에 한 번씩은 코리아 다이나모 유저 그룹의 타이틀을 걸고 3주에 한 번씩 라이브 방송도 해요. 제 방송 혹시 들어본 분 계실까요? 네, 이제 앞으로 들으시면 돼요. <laughs> 어떤 취미냐고요? 자, 이런 거예요. 퓨전 360이랑 함께 사용을 해서 이렇게 렌더링된 이미지를 뽑아내는 일을 즐겨서 해요. 그러니까 패턴에 관심이 많아서 이런 패턴도 그리고요. 모작 좋아해요. 모작. 따라서 그리는 거. 그리고 수학식을 이용하면은 이렇게 다이나모로 수학식을 이용하면 형상으로도 쉽게 바꿀 수가 있고요. 예쁘죠? 봄이 되면은 또 되게 감성적이어가지고 이런 디자인도 해봐요. 패턴 하면은 또 곡면 형상에다가 패턴 올리는 거를 다이나모로 쉽게 할 수가 있고요. 신발에 꽂혔을 때는 이 신발 저 신발 많이 해봤습니다. 자, 이거는 진짜보다 더 진짜 같은 렌더링 샷이에요. 이렇게 복잡한 뭔가 복잡해 보이는 모든 것들은 다 다이나모로 수행을 해서 만들었습니다. 이미지를 형상화하기도 하고요. 이렇게 출력물 같은 거. 오늘 많이 보게 될 뒤에 있는 그런 패턴 형상들이에요. 어떤 때에는 세상에 하나뿐인 램프를 만들어서 친구한테 선물도 해주기도 해요. 이렇게 이거는 진짜 사진이에요. 반지도 제가 만들어서 끼고 다닙니다. 심지어는 옷도 해 입어요. 이거 <laughs> 작년에 제 딸이랑 하나씩 이렇게 해 입어서 진짜 뽕 빼도록 입은 것 같아요. 재밌죠? 가방도 있고 또 이제 프린팅에 요새는 많이 꽂혀 있는데 이렇게 어떤 패턴을 넣었을 때 말랑말랑해지는 그런 것도 테스트를 해보고 뒤에 이거는 작품이 있어요. 찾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간단하게 제가 다이나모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보여드렸고요. 제가 얼마 전에 사실 코로나 막차를 탔었어요. <laughs> 다들 안 걸리시는데 제 막차에 탔습니다. 진짜 아프더라고요. 여러분들도 한 번씩은 다들 걸려보셨겠죠? 그죠? 안 걸리신 분 계세요? 네, 진짜? <gasps> 와, 박수. 네, 진짜 대단하신 유전자를 가지고 계신 것 같아요.
요새도 일주일씩 격리를, 의무 격리를 해요. 하더라고요. 근데 아픈 것도 아픈 건데 심심한 게 더 걱정이 됐었어요. 진짜 그 작은 방 안에서 혼자서 계속 생활을 해야 되잖아요. 아, 진짜 할 거 없으면 어떡하지? 라고 했는데 다행히도 제 방에는 3D 프린터가 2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랑 노느라고 이때 진짜 많은 걸 했던 것 같아요. 오히려 좋았어요. 회사 안 가고 하고 싶은 거 진짜 많이 했었거든요. 이건 일주일 동안 제가 그때 올린 쇼츠들이에요. 그냥 보기에는 3D 프린팅 생활기에 가깝겠지만 저한테는 이 뒤에 숨어있는 흥미거리가 하나가 더 있었어요. 뭐냐면요. 바로 이거예요. 놀면 뭐합니까? 다이나모나 하지. <laughs> 나름 픽님 좀 재밌게 꾸며보려고. <laughs> 재밌나요? 재미없나요? 여기가 저의 작은 작업 공간이에요. 저희 딸아이 방 안에 그냥 아파트 30평 아파트 작은 방이거든요. 방 안에 베란다. 거기를 그냥 작게 제 작업 공간으로 꾸며놓았어요. 그 안에 프린터도 있고 이런 책상 위에 이런저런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요새 저는 이러고 지내요. 딱 봐도 다이나모, 패턴, 3D 프린팅에 빠져있는 것 같죠? 프린터가 이렇게 열일을 하고 있는 동안 저는 그 옆에서 또 다른 디자인을 했어요. 재밌죠? 3D 프린팅 해보신 분 계세요? 집에 하나 갖고 오시고. 오. 요새 가격도 많이 다운돼가지고 개인이 사용하기 되게 좋아요. 제가 주로 뭘 그렇게 뽑았냐면요. 요즘 한창 꽂혀있는 주름 패턴이에요. 스크립트 하나로 별의별 용기에다가 다 적용이 가능합니다. 이게 첫 번째 영상 보시면은 이것도 뒤에 있어요. 이게 세 개 다, 아니 두 개. 영상 보시면 이렇게 형상이 특이한데 주름을 이렇게 넣은 거고요. 주름이 이렇게 손맛이 되게 좋아요. 이따가 만져보시게 해드릴게요. 제가 이거 진짜 길게 뽑은 거는 한 8시간짜리도 있거든요, 하나에. 그래서 저거 사실 떨어뜨려가지고 망가지면 울 거예요. <laughs> 그 두 번째 거는 이거 사진 아니에요. 보이시죠? 화면 조정 시간 이거 하는 것 같고. 매직아이 이런 거 자세히 뚫어져 쳐다보면 매직아이 같아요. 손으로 열심히 밑에서 돌리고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사진은 이미 다 보셨겠죠? 이런 리얼 뭔가 컴퓨터 안에 있는 사진과 내가 진짜 뽑은 어떤 실제 물체들을 이런 식으로 재미나게 저 혼자 이런 걸 즐기는 편이에요. 그냥 자기 만족이랄까요, 뭐.
보기에만 있는 주름 형상이 아니라 실제로 주름이라서 만지면 이렇게 말캉말캉 신축성도 있고요. 생각보다 되게 견고하고 튼튼해요. 이게 두 번째 보시면 이렇게 막 구부러뜨리고 해도 아무 변화 없잖아요. 그리고 뒷부분에 이렇게 푹 눌러서 들어가는 거는 이건 출력 세팅 때문이지 형상 자체의 문제는 아니에요. 설계 자체의 문제는 아니에요. 아무래도 3D 출력을 위한 모델이다 보니까 일단 출력이 가능해야 하고요. 출력했을 때 주름이 뭉개지면 안 되겠죠. 또 주름 간격이나 개수에 따라서 신축성의 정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다양한 모델링과 출력 시도가 정말 저에게 필요했겠죠. 여기서 돌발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이거 맞추면 제가 저기 프린팅 된 것 중에 하나를 선물로 드릴 거예요. 올해 4월 9일이 무슨 날일까요? 아무도 없을까요? <laughs> 너무 어렵나? 4월 9일. 우리나라에서는 크게 막 흔한 날은 아니지만 그래도 미국에서는 좀, 힌트? 힌트는 이거 다음 장이긴 한데 손 들고 크게 말씀해 주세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당첨. 네. 부활절 맞아요. 종교적인 의미가 없으니까 오해는 하지 마시고요. 저 연등 행사 맞이할 그런 아이템도 따로 있어요. <laughs> 제가 요 주름 형상을 가지고 다양한 프로젝트를 좀 준비 중이고 구상 중인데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에그 홀더예요. 에그 커버에 가깝다고 해야 될 것 같아요. 곧 다가오는 부활절을 맞이해서 컬츠 3D라는 이런 3D 파일들을 올려놓는 사이트에다가 모델 파일을 업로드해서 팔고 있습니다. 좀 진작에 올렸어야 하긴 하는데 사실은 <laughs> 어제 올렸어요. 어제. <laughs> 올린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날짜가 너무 촉박해서 얼마나 팔릴지는 모르겠는데요. 3D 프린터 있으신 분들은 재미삼아 한 번씩 이렇게 뽑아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사이트예요. 네, 사진으로 메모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반란, 대란, 특대, 왕란 막 이런 거 사이즈 다 틀리잖아요. 이거 만들 때 얼마나 제가 고민을 많이 했겠어요. 테스트도 많이 하고 거의 근 6개월 동안 제가 써보면서 테스트를 했어요. 진짜. 뒤에 계란까지 꽂혀 있으니까 한번 이렇게 나중에 손맛을 한번 보세요. 이렇게 쏙 들어가는 그 탄력 있는 그 맛이 진짜 끝내줘요. 사이즈는 달라져도 주름의 탄성이나 느낌이 동일해야 하니까 단순히 스케일 조정만으로는 해결이 되지 않아서 좀 많이 힘들었어요. 또 마음에 드는 지그재그나 이런 웨이브 형상을 찾는 것도 일이잖아요. 진짜 그거 위해서 모델 편집을 엄청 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뚜껑이 있는 필통, 얘도 뒤에 있습니다. 이렇게 뚜껑이 있어서 얘네들을 만들 때는 공차 확인이 관건이었는데요. 여러 번의 시행착오 끝에 이렇게 성공을 했습니다. 제 집 근처에 3D 프린팅, 우리나라에서는 최고 유명한 메이커 다은쌤이라고 검색하면 나올 거예요. 그분이 근처에 살아가지고 좀 조언을 많이 받는 편인데, 요걸 너무 급하게 막 뭔가 따라해 만들어준다고 만들다 보니까 사실 주름에는, 그러니까 형상 자체에, 설계 자체에는 이상이 없었는데 실패를 했어요. 좀. 그러니까 일주일 만에 그냥 얘가 꽂아갖고 온 거야. 여기 위랑 아래가 이렇게 터져 있어요. 그래서 그 중에 하나가 터진 게 저기 있고 안 터진 거 정상적인 것도 저기 하나 있어요. 그래서 다시 조언을 바꿔야 될 것 같아요. 뭐 하나 바꿀 때 이렇게 많은 설계들, 재설계가 필요한 만큼 저에게는 가장 필요한 게 뭐였다? 뭐였을까요? 뭐였을까요? <laughs> 맞아요. 다양한 모델링 시도에 최적화된 툴. 네, 바로 다이나모였습니다. 이렇게 저에게 있어서 다이나모는 뭐뭐다? 질문 하나 더 나가고 선물 드릴게요. 이거 아무거나 드셔도 돼요. 그냥 찍으면 그냥 제 머릿속에 있는 그냥 그 단어 넣으시면 돼요. 뭐뭐다?
취미, 취미다.
취미다? 뭐 맞는 말이지만 여기에는 아니에요. 그냥 여기 꼭꼭 들어가는 말. 또 아무거나 막 던지세요 그냥.
놀이다.
아?
놀이.
놀이다. 아. 근데 이게 꼭 단어는 아니에요. 뭐뭐다가 그냥 하나의 단어일 수 있어요.
재밌다.
오, 근접. 더, 더, 더.
즐겁다.
진짜? 정답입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즐겨.
맞아요. 다이나모는 즐겁다. 저는 다이나모를 가지고 놀아요. 재밌어요. 깨진 계란을 들고 다니기 싫어서 만든 저만의 아이템. 다이나모 계란 커버? 어떤가요? 꿀템이죠. 저의 다이나모와 3D 프린팅 이야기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실제 출력물들이 뒤에 있고, 그리고 이따가 비어 세션에서 지금 다 하지 못한 이야기들을 할 거예요. 저랑 맥주 한 잔 어떠세요? 이따 만나요. <laughs> 선물 받으실 분들도 이따가 저한테 찾아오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